다른 사람 앞에서는 그런 얼굴 보여주지 마. 나한테서 비하가 되지 마. 나 너 좋아하냐? 널 좋아해. 넌 내가 아침을 맞이하며 마시는 커피 같은 사람이야. <laughs> 넌 쏟아지는 빗속에 한 줄기 햇살 같은 사람이야. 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저 바라만 보고 싶어. 넌, 넌 빛나는 별과 같으니까 난 네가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 따라갈 거야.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어. 만약 내 인생이 영화라면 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야.
다시 페달을 밟아. 아, 아득한 모두고 경사 내려가. 더욱더 거세진 바람에 휙휙 날아댕겨 막.
모아분들 잘 자요. Good night.